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이더리움이요. 지금 다시 한번 이더리움 증시가 훈풍이 불면서 우리 11월 달에 다시 한번 alt 불장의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다. 그 중심엔 이더리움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회복이 되면서 다시 한번 alt 시즌에 대한 기대감이 정말 높아요. 실제 이더리움 고래들이 다시 한번 조용히 물량을 흔들고 있는 만큼 우리는 지금부터 주목하셔야 된다. 근데 그 첫 번째가 바로 솔라나 ETF가 바로 오늘 28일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승을 하면서 alt 불장의 시작을 알리는 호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솔라나 기점으로 alt 전반적인 대형 호재 나올 거니까 제가 지금부터 재단에서 긴급하게 발표해준 lockup 일정을 포함해서 재단 세력 정보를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되는데, 이 lockup 일정 정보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정말 중요하다. 최근 10월 21일 날 상장해준 신퓨처스 코인 바로 제가 말씀드렸죠. 무조건 매수해서 첫 번째 lockup 일정인 10월 24일까지 들고 계셔야 된다라고 했을 때 최소 150% 이상 수익률 다들 가져가셨을 겁니다. 자, 간단하게 신퓨처스를 차트를 보여드리면요. 제가 상장 직후 재단에서 이렇게 발표해준 lockup을 통해 10원짜리 종목을 최대 40원 이상까지 급등이 나왔어요. 근데 이 고점 치고 무너지는 날짜가 바로 10월 24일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이더리움도 다시 한번 lockup 일정 발표해준 만큼 여러분들 집중해 주셔야 폭발적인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100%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투자지원금 4,000달러죠. 원화로 500만원 상당의 금액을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지금 신청해 주시면 제가 바로 입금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500만원 정말 큰 금액이지만 여러분들 인생을 바꿀 금액은 아니에요. 이 500만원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도 1,000만원, 2천만원, 1억, 10억까지 벌 수 있는 lockup 일정을 지금 저희 정보방에서 제가 모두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실제 저희 구독자분들이 4,000분이 모여 계셔서 서로 정보 공유하고 수익 나고 있는 방이라 뭐 가입비 비용 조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lockup으로 확실히 수익을 버셔야 된다. 많은 분들이 lockup 악재로 알고 있는데 아니에요. 잘못 알고 계신 상식이라 지금부터 제가 정확하게 lockup 이후에 돈을 벌 수밖에 없고 우리는 이 일정대로만 따라 들어오시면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지 제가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 링크 통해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재단에서 발표한 모든 스케줄표와 디테일한 날짜 공개해 드릴 테니까 지금 빠르게 따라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은 이제 alt긴 하지만 정말 무게감이 높은 종목이에요. 벌써 600만 원을 호가를 차지한다. 그 뜻은 이더가 지금 조용히 우상향에 나왔던 자리가 바닥에서부터 고가까지 100%가 나왔어요. 근데 다시 한번 이 신고가 돌파 자리를 지속적으로 두 번이나 맞고 떨어졌지만 이번 돌파는 강력하다. 이번 돌파가 신고가 돌파하면 이더리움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900만 원, 1000만 원까지는 우습게 빠르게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바로 11월에 예정되어 있는 이더리움의 lockup 일정 정보, 재단에서 발표해준 lockup 정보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정보 말씀드렸잖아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lockup이라고 하면 잘못 알고 계셔서 악재 아니냐라고 하는데, 자, lockup이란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 말 그대로 재단이죠. 그리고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걸 lockup이라고 합니다. 자, 바로 lockup 해제 일정과 약속된 물량을 시장에서 매도할 수 있는 거예요. 재단과 투자자는 여러분들처럼 아무 때나가 아니라 지금 거래소와 협의된 일정과 날짜에만 매도 처리를 할 수 있어요. lockup이. 자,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들은 확인을 안 해요. 왜? 이게 돈이 되는지 몰라요. lockup 일정 이후에는 재단과 투자자들이 원금 회수하고 코인 물량을 시장에 내놓으니까 공급량이 많아지면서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공급량이 늘어나니까. 자, 근데 여기만 보면 악재죠. 근데 lockup 1년에 몇 번 팔 수 없는 그 lockup을 재단과 투자자들이 저가에 매도를 할까요? 아니다라는 거죠. 무조건 고가를 만들어 놓고 물량 풀리고 나오면 떨어져요. 그럼 우리는 lockup 일정 이후가 아니라 이 lockup 일정 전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절대 어려운 게 아니에요. lockup 일정 전에는 다시 한번 제가 항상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lockup 일정 전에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올 때 문자를 드려요. 세력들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주가 띄우기 직전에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이 next lockup 일정 목표가에 맞춰서 매도만 해주시면 수익이 난다. 이후에는 강력하게 빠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욕심 없이 lockup 일정까지만 들고 계시다가 파셔야 돼요. 자, 근데 이 매수세 제가 다시 한번 항상 여러분들께 이 세력봉으로 전달드리고 있어요. 바로 이 세력봉이 뭐예요? 거래량과는 다른 거예요. 이 녹색이 세력들이 그날 매수를 해주면 녹색깔, 이렇게 매도를 해주면 빨강 색깔. 다시 한번 세력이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어때요? 하단 지지라인 정확하게 받쳐주고 고가 돌파 자리 다시 한번 상승 라인 잡아주고 있다. 근데 바로 ETF 승인과 지금 11월에 있을 lockup까지 강한 상승을 잡아주는 만큼 우리는 11월이 오기 전에 최저점에서 지금 바로 매수를 해주셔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실한 수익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더리움 한 개만 있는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언락 일정, 토큰의 언락표들을 제가 매달 순서대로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확인시켜 드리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lockup 스케줄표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이 일정대로만 따라오시면 lockup으로 확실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만큼 이 lockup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모른다고 그리고 악재라고 잘못 알고 계신 부분들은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제가 바꿔드릴 테니까 이렇게 수익 벌어 가셔야 돼요. 비트코인 처음 나왔을 때도 많은 분들이 의심했잖아요. 어떻게 가상자산 시장이 돈이 되냐. 근데 결국에 공부를 하지 않고 모르시는 분들이 하는 소리였다. 이면에선 비트코인을 매수한 사람이 결국에 승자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lockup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악재라고 프레임을 만들어놨는데 실제 재단과 세력들은 lockup으로 돈을 강력하게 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드린 말씀 잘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 주셔야만 이렇게 제가 저희 lockup 일정과 같이 투자지원금 500만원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서 종목별로 디테일한 물량과 lockup 날짜 파악하셔서 수익률, 내 목표 수익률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말씀드린 대로 투자지원금 500만원, 여러분들 큰 돈이긴 하지만 인생을 바꿀 평생 먹고 살 돈은 아니에요. 지금부터 이 돈을 제가 1000만원, 2000만원, 1억, 10억까지 천천히 lockup을 통해 확실하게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만큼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모르시면 실제 저희 구독자분들이 4,000분 이상 들어오셔서 이렇게 같이 소통하면서 수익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더 이상은 손실 말고 11월 대불장 지금 마지막으로 빠르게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